장난 아니지?
어.
가만히 있어. 아, 예뻐, 예뻐. 바람 불어.
아니야, 나는 찍지 말아줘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그 길, 그 길에 서 있네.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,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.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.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. 너의
평화란 저의 평화란 함께하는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즐겁고 감사하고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으니까. 아니면 혼자 있다면 그걸 느끼지 못할 것 같은? 그래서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안녕.
랄라.
랄랄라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라 랄랄라.